아, 씨, 여기 있었네. 어? 여기 있었어요, 마. 와, 이거 멧돼지들이 가져갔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직 있습니다. 이거 오늘 마 찾으러 왔는데 지난 영상에서 오전에 힘들게 캐고 씨. <laughs> 세 명이서 캤는데 다들 챙기지를 않아 가지고 오늘 제가 찾으러 왔습니다. 그때 메꾼다고 메꿨는데 더 메꿔줘야지. 어? 마를 수확하고 <laughs> 이 마 웃겨 죽겠네 생각할수록. 어? 올라오는 길에 아직 아무것도 못 봐서 온 김에 조금 둘러봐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진짜 우거지다, 우거지. 아, 어떻게 여기 기어다녔대. 와, 씨, 아. <laughs> 어? 멧돼지들이 가져갔을 줄 알았는데 안 가져갔네, 이것들이. 바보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를 담는 좋은하루요. 우리 구독자 선비 선생님들에게 인사 올립니다. 아이고야. 어, 오늘은 제가 오늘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인중에 물집이 잡혀가지고 어, 몰골이 좀 흉합니다. 그래서 어, 제 얼굴보다는 이 산속의 풍경 배경으로 해서 인사를 드릴게요, 선생님들. 아유, 나무 하나가 쓰러져 있는데 나무 공부도 해야 되는데 이거 참나무겠죠, 선생님들? 어, 딴 게 아니라 이동 중에 제가 운지버섯을 봤거든요. 뭐 흔한 운지버섯이긴 하지만 막상 또 찾으려니까 눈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운지버섯 찾은 김에 나무 좀 확인하고 채취를 하려고 하는데, 어, 이 밤나무에 나는 버섯이나 뭐 그런 것들은 독성이 있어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이게 밤나무인지 아닌지 확인을 못 하겠네. 어? 소나무 밭 부근이거든요.
어, 이게 무슨 나무야? 어? 밤나무는 아니겠죠? 어. 어? 이거 막상 찾으려니까 눈에 안 보이더라고요. 이 운지버섯들. 야, 상태 좋은데요? 깨끗이 말랐다 이거. 이 제가 이 운지버섯을 예전에 좀 구해다가 깨끗이 손질해 가지고 대추 있잖아요. 대추. 대추하고 팔팔 끓여서 한 이 주 정도 복용을 했었는데, 어, 이거, 이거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운지버섯. 음, 피곤함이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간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버섯인데 이것도 찾으려면 귀해. 이거 좀 채취 좀 하겠습니다. 잠을 그렇게 푹 잔 것 같지도 않은데 일어나니까는 인중에 뭐가 나 있네요. 이거. 아, 이거 운지버섯 진짜 이거 찾으려면 또 안 보이더라고요. 이거 간에 좋은 운지버섯 깨끗한 것만 좀 손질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나무 꺾지 말고. 어, 이 운지버섯은 물로 씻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게 잘 안 마르면 습기가 있을 때 곰팡이가 슬어서 더 안 좋다고, 깨끗했을 때, 어, 그냥 먼지하고 흙만 털어서, 어, 차로 즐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집에서 제가 손질해 보니까, 어, 흙하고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오늘 그것도 가져왔으면 좋았는데, 한 가지 팁을 전해드린다면은 그 선생님들 그 염색할 때 쓰는 솔 있죠, 솔. 어, 그 솔이 붙어있는 염색하는 빗, 그거 하나 지참하셔가지고 그 이 채취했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쓱쓱쓱쓱 문질러 가지고 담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운지버섯 대추 넣고 팔팔 끓여 가지고 한번 차로 즐겨 보세요. 이거 대추 넣고 끓이니까 달짝지근하니 음미하기도 참 좋고, 한 이 주 정도 제가 복용을 해보니까 몸이 진짜 많이 가벼워지더라고요, 이게. 예. 어, 오늘 혼자 하는 오늘 산행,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 선비 선생님들 모시고 집중해서 좋은 영상 담을 수 있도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좋아. 아, 좋다.
아, 하필 인중에 물집이 잡혀가지고, 어, 우리 선생님들, 어, 우리 선비, 우리 구독자 선비 여러분들에게, 어, 잘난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의 바르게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오늘만 좀, 예, 이해해 주십시오, 선생님들. 아, 아, 좋다. 아, 단풍을 보니까 왜 이렇게 겨울 산행이 생각이 나냐? 아, 색깔 곱네요, 고와. 어휴. 아, 저쪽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나무가 많은데 더덕 좀 눈에 보여야 되는데, 어, 밑둥은 두껍네. 밑둥은. 어? 어, 밑둥은 두꺼워요. <laughs> 되게 작네. 아, 아, 이만하네요, 이만해. 어, 요거는 그래도 제가 혼자 산행하면서 처음으로 본 더덕이에요. 더덕. 더덕은 이제 눈에 익힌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기념으로 <laughs> 제가 가져갈게요. 요거. 더덕 줄기를 풀어서, 어, 씨 있네, 씨. 어, 꽃. 요거 심어주고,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이씨, 끊어졌어. 말씀드렸죠? 더덕 넝쿨을 푸는 이유에 대해서. 어, 그거, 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우측에 표시해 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한번 보셔요. 예. 어, 푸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어? 더덕 씨, 씨앗도 잘 골고루, 어, 뿌려주고 묻어주고. 더덕이 있을 법한 장소는 이제 알았어요. 근데 이게 나무를 안 타고 그냥 이렇게 쭉 땅에서 자라는 거는, 음, 에이, 어? 낙엽에 묻혀가지고 찾기가 힘드네요, 오히려.
아. <laughs> 두 번째 더덕. 어, 향 좋아. 야, 냄새 끝내준다. 어우, 씨. 어, 잡혔어, 잡혔어. 어, 덩쿨에. 어메, 진짜, 씨. 아, 어? 덩쿨 아니 좀 식물이 손에 안 탄 게 있다고 해도, 와, 잡혔어, 잡혔어. 야, 와, 와, 이것들아, 씨. 아, 오메, 어, 와, 제대로 갇혔다, 씨. 그치. 여기 보이세요, 선생님들? 아, 이거 여기는 엄두가 안 나, 엄두가. 아, 기어다녀야 될 것 같은데, 씨. 근데 이런데 잘 찾아보면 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들이. 아, 일단 배고파. 어? 물 한 모금 마시고 <laughs> 마음 단단히 먹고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응? 더덕이나 한 뿌리 씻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배고파서. 오늘 사탕만은 좀 갖고 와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먹을 게. 응. 더덕. 와, 이거 봐봐요, 이거. 이거. 이거 좋죠. 어. 이건 우리 엄마 거. 어, 제일 조그만 거 하나 먹어야지. 아우, 배고파. 응. 마, 저번에 놔두고 온 거, 그거 하나 그냥 주워오고 금방만 살피고 내려올 생각에 빵도 하나 안 갖고 왔는데, 아, 빵 하나 갖고 왔었으면 딱인데. 배고프다. 와, 향 기가 막히네요, 진짜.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먼저, 아, 맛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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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해. 음. 여기 있네요. 어, 이거 밑둥 좀 실하겠는데, 제가 여기는 험해가지고 전화기는 휴대폰을 안 들고 고프로만 들고 왔는데, 요거 일단 캐서 보여드릴게요. 손을 못 써, 손을. 고프로 목걸이도 안 갖고 와가지고 오늘. 어? 이게 보니까 여기 싹대 하나, 그리고 어, 여기 두 개 있네요. 두 개. 아, 아까 세 개였던 것 같은데. 일단은 하나 캐볼게요. 아, 아, 요거.
이거 놔둘까? 아차. 아, 향 좋다. 아차. 아. 차. 어우, 깊어, 씨. 아, 깊게 들어갔다, 얘. 으차. 아, 찾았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차. 야, 씨. 고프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차. 아, 아, 으차. 아, 어, 두껍네요, 두꺼워. 좋았어. 우리 아버지 거. 야, 이거 고프로 입에 물고 찍는 사람도 있던데, 씨. 이게, 이게 얼마나 크길래 안 물려, 안 물려, 나는. 아, 어? 우리 선생님들한테 좋은 영상 보여드려야지. 아차, 아차차. 아, 남양이 재밌네요. 더덕도 보고. 아, 남양도 위치가 좋은 쪽은 삼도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선선하고 습도랑 그늘만 잘 지고 하면 좋다고 하던데 남양 쪽도 재밌어. 어, 끊어졌다, 씨. 으아차. 으아. 아, 이거 손, 손톱 이거 때 잔다. 손톱에 이거 때 장난 아니게 들어가겠네, 이거. 아이고. 어, 이게 확실히 뭐를 보면서 다니니까 힘이 덜 들어. 아, 어우, 두껍네요, 이거. 와, 실하네. 싹대는 좀 얇아서 작을 줄 알았더만. 묻어주고, 묻어주고. 아, 얘는 이쁘다, 줄기. 얘는 가져가야지. 어, 씨는 안 맺혔어요. 아, 얘는 이뻐. 이건 풀러서 가져가고. 험에도 이런 데가 확실히 있네요. 더덕이 많아. 더덕 밭이다, 오늘 씨. 야, 입이 다 해졌어. 어. 어. 좀 두꺼운데. 참.
오, 씨, 끊어졌어. 오, 아, 찾았다. 우와, 크다, 크다. 우와, 씨. 우와, oh my god. <laughs> Oh my god. <laughs> 대물 더덕, 대물. 야, 이거 봐봐요. 와, 씨, 대박이다, 이거. <laughs> 야, 이게 몇 년 사냐. 와. 야, 이런 날도 오는구나, 이제. 야, 씨, 저한테 이제 이런 날도 있습니다, 이제. 와, 사이즈 보소. 더덕 맞아, 더덕. <laughs> 대박, 대박. 와, 씨. 묻어지고. 어, 힘들어도 들어올만 하네. 어, 대물입니다, 대물. 와, 어, 저도 이런 날이 있네요. 대물 더덕. 오, 씨, 대박이다, 대박. 제가 여기 코에 뭐가 나가지고 선생님들 오늘 어, 구도가 좀 이상한 거 좀 죄송합니다. <laughs> 이따가 내려가면서 조금만 더 둘러보고 내려가서 오늘 제가 수확한 거 한번 딱 보여드릴게요. 어? 발전하고 있습니다. 발전하고. 그렇게 안 보이더만 눈에. 와, 노력하면 돼. 네. 와, 멋있다, 멋있어. 여기 view 괜찮은데요, 여기. 그죠? 여기서 오늘 수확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네? 와, 오늘의 장원. 덩어리가 이래요. 와. 그리고 거의 뭐 인삼 산삼이죠 뭐.